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투표 결과는 총 투표수 13표 중 찬성 7표, 반대 4표, 무효 0표, 기권 2표입니다. 개표 결과 지방자치법 제62조 2항에 따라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을 득하지 못하였으므로 본안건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되었기 때문에 윤리특별위원회의 결과가 아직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윤리특별위원회의 결과가 나온 후에 그 결과를 참고해서 다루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본건은 다음 회기에 다루었으면 합니다. 이상입니다.
저도 이런 거가 이제 이뤄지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대 입장인데 그냥 이렇게 한 거 그냥 결과를 빨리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내용은 아니고요. 의장님께서 의사일정 7항을 아까 상정을 하셨잖아요.
예.
상정을 해놓고 미룬다는 게 맞는 거 절차상 맞는지를 검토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지방자치법 제62조 제1항에 법령을 위반하거나 정당한 사유 없이 직무를 수행하지 아니하면 지방의회는 불신임을 의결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본 부의장은 법령을 위반하거나 정당한 사유 없이 직무를 수행하지 않은 적 없습니다.